에이치엘비가 십일 점 영삼 퍼센트 하락으로 깊은 조정을 보였습니다. 다만 직전 거래일 시간외 거래에서 그룹주 전체를 하한가로 보내며 다음날 정규장 하한가 공포심을 조장했던 것에 비한다면 지지선을 방어해주며 일각의 우려보다는 양호하게 마감한 모습입니다. 차트상으로는 윗꼬리를 남긴 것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하락파동의 일 차 방어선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칠만 이천 원을 방어해준 것이 그나마 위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주 강조드렸듯이 마디 가격을 의미하는 round figure는 특별히 언급하지 않아도 지지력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지지나 저항력이 있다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시가가 육만 구천구백 원으로 round figure 부근에서 지지받으며 장을 시작한 모습인데 최저가 또한 시가 대비 한호가만 내줬기 때문에 이 또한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래량은 삼백팔십사만 주로 추량파가 평소 주시하는 육십이 평 거래량을 두 배 이상 상회했지만 특정 매매 주체의 쏠림 없이 다소 평이한 매매 동향을 보여주었습니다. 기관과 개인은 소소하게 순매도하였으며 최근 삼 거래일간 매도세를 보였던 외국인들은 태세를 전환하며 해당 물량을 받아준 모습입니다. 자주 강조드렸듯이 호재나 악재에 대한 인식이 명확해야 이슈가 발생했을 때 현명하고 효율적인 대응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가는 호재나 악재의 유무나 이슈의 크기에 상관없이 예측하지 못한 변동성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비모 일정 확정 소식은 특별할 만큼 큰 호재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승인 일정이 클래스 투로 결정된 것 또한 주가가 폭락할 만큼 특별한 악재가 아니라는 것을 명확하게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가가 떨어졌다는 이유로 특정 이슈를 막연하게 악재라고 인식한다거나 주가가 상승했다는 이유만으로 특정 이슈를 단선적으로 호재로 인식해서는 곤란하다는 얘기입니다. 언론들은 이번 하락 파동을 분석하면서 다수의 투자자들이 클래스 원을 받을 것을 예상했는데 예상과 달리 클래스 투를 받다 보니 실망 매물이 출회된 것으로 분석하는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높은 확률로 클래스 원을 예상한 분석가들이 일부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다수의 투자자들이 클래스 원을 예상했다고 하는 분석은 현실성이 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추량파 또한 비모 일정 확정으로 클래스 원에 대한 기대감이 생겨 가능성이 상승한 것은 맞지만 오히려 비모 일정 확정이 큰 호재도 아니며 신약 승인 여부와도 무관하다는 것을 자주 강조드리기도 하였습니다. 클래스 원에 대한 기대감이 생겼다거나 클래스 원을 받을 가능성이 상승한 것과 높은 확률로 클래스 원을 받을 것을 예상하는 것은 다른 의미인데 마치 다수의 투자자들이 클래스 원을 예상한 것으로 단정하여 이를 하락의 이유로 분석하는 것은 공감하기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언론의 주장처럼 이러한 이유를 빌미로 하방 세력들이 공세를 펼쳤다면 무리한 하방 압력이라고 판단되며 머지않아 무리수에 대한 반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장전 코멘트에서 말씀드렸듯이 상방 세력들은 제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 심약개미와 단타 물량을 털어낼 요량으로 하방 세력들의 명분 없는 전방위적인 공세에도 수수방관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시간외 거래에서 하한가를 맞게 된 상황에서 다음 정규장 직전까지 이에 대한 사측이나 세력들의 대응책이 나오지 않을 경우 정규장 낙폭이 통상적으로 시간외 낙폭을 크게 상회하는 것이 일반적인 흐름입니다. 아쉽게도 사측의 대응이나 차트나 주가상으로 조기 수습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과대낙폭에 대한 경계감은 차트상으로 확실하게 보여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장단기 투자를 병행하시는 분들께는 어느 정도 차기 대응에 대한 실마리를 주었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짚고 넘어갈 것이 있는데 승인 일정이 확정되었다는 중요한 사안임에도 사측은 홈페이지는 물론이고 블로그 공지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사측이 아무런 공지도 하지 않다 보니 여러가지 악성 추측들이 난무하였으며 결과적으로 하방 세력들이 공세를 강화하게 된 빌미가 되었다는 주장에 대해 설득력이 떨어진다고 반박할 수만은 없을 것입니다. 그동안 진 회장은 정보 전달의 시차를 해소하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의지를 거듭 밝히며 주요 사안에 대해서는 유튜브를 통해 실시간으로 공개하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유튜브로 공개해왔던 내용과 비교하여 승인 일정 소식의 중요도가 다소 떨어지기는 하겠지만 사소한 공지마저 없었다는 것은 그동안 보인 행태와는 아주 상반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백 번 양보해서 사측이 클래스 투를 받은 것이 특별한 이슈가 아니라고 판단했다고 하더라도 그동안 시시콜콜한 내용까지 전달해왔던 블로그에는 적어도 공지하는 것이 맞다는 판단이며 이러한 의견의 반론을 제기할 투자자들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또한 별도로 공지하지 않을 만큼 특별한 이슈가 아니라고 판단했더라도 시간외 거래에서 그룹주 전체가 하한가를 맞이하는 돌발 상황이 발생한 이후에도 전혀 언급이 없다는 것은 약속을 어긴 유증 이슈 등 그동안 적지 않은 논란에도 묵묵히 회사와 오너를 지지해왔던 주주들에 대한 도리는 아닐 것입니다. 과거에도 세력들을 서포트하기 위해 주가 하락을 의도적으로 방조했다는 의혹을 받았던 전례가 있었는데 또다시 불필요한 노이즈를 자초했다는 비판에서 자유롭지는 않을 것입니다. 파이프라인의 가치와 회사의 역량을 동일시하는 분들이 많은데 파이프라인의 가치를 지속적으로 성장시켜온 회사와 오너의 역량은 충분히 인정할 만하지만 투자자에게 사업 모델의 지속성을 인정받고 주식회사의 생명이라고 할 수 있는 신뢰를 구축하는 것은 분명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파이프라인의 성장은 기업의 한 축에 불과하지만 그 성장을 지속할 수 있는 기반은 신뢰라는 것을 사측과 진 회장은 유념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이번 폭락 사태에 대한 추량파의 개인 의견을 간단하게 정리하고 에이치엘비 세부 분석을 이어가겠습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비모일정 확정 소식이 특별한 호재가 될 수 없듯이 클래스 투를 받은 것이 특별한 악재이거나 신약 승인 여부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이유는 전혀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임상대조군인 소라페닙의 십오 점 이 개월을 압도하고 간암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티센트릭과 아바스틴의 십구 점 이 개월마저 압도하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의 이십삼 점 팔 개월이라는 경이적인 엠오에스 때문에 에프디에이로서는 최소한의 물리적 분석 시간이 적어도 육 개월이 필요했을 것으로 추정하는 것이 사후 해석을 하더라도 좀 더 타당한 주장이 될 것입니다.
또한 비모 일정이 이달 말부터 다음 달 중순까지이기 때문에 이 개월 안에 심사를 마무리해야 하는 클래스 원으로 결정하는 것은 일처리가 더딘 에프디에이의 특성상 역시나 물리적으로 상당히 부담스러운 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차트 모습은 보시는 바와 같이 박스권 하단은 물론이고 추세마저 완전히 이탈한 상태입니다. 만약 페이크성 하락이고 추세의 하단을 빠르게 되돌린다면 오히려 이 차 상승 파동도 가능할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재로서는 페이크성 조정으로 보기에는 무리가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이번 조정 파동은 인위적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주가를 회복하는 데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하지는 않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만 칠천팔백 원이 역대 HLB 차트를 통틀어서 가장 강력한 지지 구간이라는 것을 일 년 내내 강조드렸으며 해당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지난 칠월부터는 구만 천이백 원과 구만 삼천사백 원 사이는 역대 HLB 차트를 통틀어서 가장 강력한 저항 구간이라고 반복해서 말씀드리면서 돌파를 위해서는 거래량이 수반돼야 한다고 강조드렸는데 결과적으로 돌파에 필요한 거래량을 동반하지 못하면서 해당 구간에 근접할 때마다 힘없이 주저앉은 모습입니다. 이만 칠천팔백 원대라는 처참한 주가에도 버틸 수 있었던 것은 머지않아 반등하고 대상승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가가 완전히 바닥을 찍었을 때도 겸허하게 버티어왔는데 최종 승인 일정이 확정된 지금은 막막하고 막연했던 이천이십삼 년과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며 주가 또한 당시보다는 명확한 일정으로 조기에 안정을 찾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돌파 시도를 반복하며 어느 정도 매물을 흡수했기 때문에 에프디에이 재신청 직후에 돌파에 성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해봤지만 결과적으로 또다시 좌절을 반복하며 상방 세력들이 다수의 기대와 다른 전략적 선택을 한 것으로 추정하였습니다. 차트 이론으로 자주 강조했듯이 주요 저항 구간을 돌파하다가 반복적으로 실패하면 새로운 저항력이 생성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아쉽게도 추가 저항력만 남겼으며 재돌파 시 더 큰 에너지가 필요하게 된 것은 다소 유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현재 에이치엘비는 차트보다는 종목 자체의 시황이 중요하기 때문에 주가가 하염없이 밀리는가 싶다가도 어느 날 갑자기 재료를 동반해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차트가 주요 거점을 이탈했다고 해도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서두에 언급했듯이 호재나 악재에 대한 인식이 명확해야 이슈가 발생했을 때 현명하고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구만 천이백 원과 구만 삼천사백 원에서 왜 차트가 고전했는지 명확하게 인지해야 할 것이며 지난 금요일 악재의 크기보다 조정폭이 왜 과했는지를 파악하는 것은 근본적인 하락의 원인을 파악하고 멘탈을 강화하며 현명한 대응 의지를 다잡는 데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차트상으로 분명 좋지 않은 모양새가 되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상방 세력의 의지가 수반돼야 의미 있는 회복이 가능할 것입니다. 다만 대세 하락으로 이어질 만한 악재가 없기 때문에 상방 세력의 개입이 없다고 해도 과대낙폭은 제한될 것으로 보이며 당분간 새로운 박스권에서 횡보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늘 강조드렸듯이 변곡점마다 효율적으로 대응한다면 장기 물량을 exit하기 전에 단기 대응을 병행하면서 위기를 기회로 삼을 수 있을 것입니다. 추량파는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몇몇 사유로 인해 최근 HLB 영상 업로드를 자제하고 있습니다. 다만 영상을 업로드하지 않을 때는 이천칠백칠십 명의 구독자가 참여하는 텔레그램 장전 코멘트에서 글로벌 주요 시황과 함께 HLB 분석을 매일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진행하던 대로 당분간은 유튜브 영상 업로드보다는 장전 코멘트에서 에프디에이 재신청과 관련한 대응 전략을 안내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텔레그램 장전 코멘트는 지금 입장하더라도 과거의 자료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추량파 시황 분석과 에이치엘비에 대한 인사이트를 직접 체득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입장 방법은 고정 댓글에 링크나 더보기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에이치엘비는 포털사이트 증권 검색 순위 삼 위를 기록하며 주가의 등락과 관련 없이 여전히 시장에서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기존 주주들의 관심이 반영된 결과이기도 하겠지만 잠재적인 투자자가 적지 않다는 방증이기도 할 것입니다. 수급별 매매 동향 차트를 보시면 기관과 개인이 실망 매물을 쏟아낸 가운데 외국인이 해당 물량을 받아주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수급을 주도하는 외국인들의 장기 수급과 씨알엘 이후의 대응이 중요합니다. 외국인들은 씨알엘 이후는 물론이고 일 년 장기 수급에서도 압도적으로 매수 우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관은 외국인만큼 적극적이지는 않지만 비슷한 패턴으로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수급상으로 우려할 만한 내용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 외국인들의 HLB 보유 비중을 살펴보면 이십일 점 팔 퍼센트로 역대 최고 수준을 여전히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씨알엘 이후 주가가 급락했을 때도 외국인은 오히려 보유 비중을 확대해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추량파 또한 씨알엘 직후 회원들에게 저점 공략을 제시하며 적지 않은 차익을 취했는데 주식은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하지만 매매 주체의 보유 비중과 수급 내용은 유의미한 힌트를 준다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참고로 지난 금요일 에이치엘비의 십일 점 영삼 퍼센트 하락의 크기를 제대로 가늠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는데 에이치엘비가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관심받기 시작한 이천십구 년 이후로 살펴보면 역대 열네 번째로 깊은 하락률이기 때문에 만만치 않은 낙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시나 악재 대비 과대낙폭이라는 것을 역대 하락률 수치로 파악하실 수 있을 것이며 과거 이러한 상황에서는 머지않아 반발 매수세가 나와주었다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연기금은 차트에 대한 인사이트나 투자 수익률이 조직력 대비 크게 떨어지지만 연기금이라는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최근 이틀간 매도세를 보였지만 이천이십사 년 전체로 보면 여전히 압도적인 매수 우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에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기관 수급을 주도해왔던 금융투자는 클래스 투를 발표한 이후에도 소소한 순매도세에 그치며 이렇다 할 움직임을 보여주지는 않았습니다. 역시나 연기금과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사 년 여전히 순매수세 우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기 대응을 할 때는 금융투자의 동향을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 증시는 한국은행이 삼 년 이 개월 만에 기준금리 인하를 발표했지만 외국인의 매도세를 막지는 못했습니다. 얼마 전 장전 코멘트에서 기준금리 인하 타이밍이 늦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증시는 물론이고 경제 환경을 고려했을 때에도 기준금리 인하 시점은 다소 아쉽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해당 부분을 포함하여 글로벌 주요 시황은 장전 코멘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증시는 전쟁 중인 러시아보다 못하다는 자조적인 푸념이 있습니다. 미국 삼 대 지수가 역사적 신고가를 넘나들면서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는 것은 차치하더라도 주요 지수와 우리 지수를 비교해보면 상당히 암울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경제보다 한 수 아래라고 평가받던 대만이 에이아이 반도체에서 삼성전자를 압도한 여파로 가권지수가 이천이십사 년 들어 이십칠 점 칠 퍼센트 상승하였으며 우리와 경쟁 구도에 있는 일본 니케이 지수는 지난해 이십팔 퍼센트 급등에 이어 올해도 십구 점 삼 퍼센트나 상승했기 때문에 상대적인 박탈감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홍콩 항생지수가 이십사 퍼센트 상승하고 중국의 대표주인 상해증시마저 팔 점 이 퍼센트 상승했음에도 코스피가 일 점 구 퍼센트 하락하고 코스닥은 무려 십일 점 일 퍼센트나 하락했기 때문에 우리 증시의 성적표는 암울함을 넘어 처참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코로나 이후 글로벌 주요 증시들이 앞다투어 경제와 증시 부양책을 내놓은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살펴보면 더욱 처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역시나 미국 삼 대 지수가 급등한 것은 그렇다 치더라도 대만 가권지수가 오십오 점 육 퍼센트 상승하고 일본 니케이 지수가 사십삼 점 육 퍼센트 상승했음에도 코스피가 미국의 집중적인 견제로 인해 경제위기를 겪고 있는 중국 상해 증시 수준인 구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것은 다소 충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코스닥은 미국과의 달러 페그제로 미국 금리 인상에 직격탄을 맞은 홍콩 증시 수준인 이십 점 오 퍼센트나 하락했다는 것은 우리 증시의 기초 체력이 얼마나 부실한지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동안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였기 때문에 우리 증시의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 또한 크다는 것을 유념해야 할 것입니다. 꾸준하게 강조드리지만 주식은 장기 투자와 단기 투자를 병행해야 리스크 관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양대 지수가 박스권에서 횡보하며 이천이십사 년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지만 박스피라고 하더라도 이를 잘 활용하여 변곡점마다 대응한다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초보 투자자들이나 국민연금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소위 남의 돈을 굴리는 투자에서는 수익을 내는데 명백한 한계가 있습니다. 국민연금 같은 다수의 기관 투자자들이 지수 대비 압도적인 투자 성과를 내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겠지만 주식판은 오픈북 시험이나 온라인 시험처럼 남의 능력치를 끌어와서 내 것으로 활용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초보 투자자들도 마음만 먹는다면 언제든지 인사이트 있는 조력자를 곁에 두고 주식 투자라는 고난이도 시험에서 특출한 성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추량파는 회원들과 함께 에이치엘비의 장기 물량은 그대로 유지한 채 단기 대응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추량파가 회원들에게 추천한 에이치엘비의 단기 투자 수익률입니다. 보시다시피 주가가 급락해서 최근에 진입한 종목은 적지 않은 손실을 보고 있지만 전체 수익률에 비한다면 여전히 미미한 수준입니다. 또한 주가가 급락했을 때 오히려 수익률이 좋았던 과거 사례를 비추어 본다면 이번 급락은 단기 대응에 있어서도 오히려 전화위복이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HLB 그룹주 외에 이천이십사 년 추량파가 회원들에게 추천해서 마감한 종목과 현재 보유 중인 모든 종목의 수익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코스피는 일 점 구 퍼센트 하락하고 코스닥은 무려 십일 점 일 퍼센트나 하락하며 지수의 도움을 전혀 받지 못했음에도 추량파 추천 종목의 수익률이 지수 대비 압도적으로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마감 종목 수익률의 합계는 삼천팔십사 퍼센트이며 현재 보유 중인 종목의 수익률 합계는 팔백오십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수익률의 합계는 삼천구백삼십구 퍼센트로 손실률의 합계인 천삼백사십 퍼센트의 세 배 가까이 육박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앞서 공개했던 HLB 수익률은 물론이고 시간 관계상 공개하지 못한 에이치엘비 제약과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에이치엘비와 비슷한 단기 대응 투자 성과를 보였기 때문에 해당 수익률까지 모두 합산한다면 차트에 표기된 수익률을 크게 상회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은 여건상 참여하지 못하시더라도 에이치엘비를 exit한 이후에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올리고 싶다면 정직하고 투명하게 추천 종목과 추천 성과를 공개하는 추량파 멤버십은 나쁘지 않은 대안이 될 것입니다. 우리 시장이 끝나고 열린 미증시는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지수가 또다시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하였으며 매그니피센트 세븐 종목 중에서는 테슬라가 팔 점 칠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대부분의 기술주들이 나름 선방하면서 나스닥 또한 견조하게 마감하였습니다. 코스피는 제약바이오 섹터가 또다시 강세를 보였으며 코스닥 제약바이오 섹터는 에이치엘비그룹주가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섹터 등락률 중위권에 머물렀지만 HLB 같은 시총 상위권 종목의 급락에도 마이너스 일 점 영이 퍼센트로 방어해주며 제약바이오 섹터가 여전히 건재하다는 것을 입증하였습니다. 에이비엘 바이오는 글로벌 빅파마와 협력을 강화한다는 소식이 나온 이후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급증하면서 제약바이오 상승을 견인하였습니다. 에이치엘비가 본격적으로 반등하기 시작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후 그룹주의 동향을 비교해보면 상승폭 대비 조정폭 또한 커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동안 소외받은 그룹주들은 상승 파동에서 상대적인 강세를 보인다거나 하락 파동에서 상대적으로 낙폭이 제한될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월 십일일 기준 공매도 잔고는 삼백이십오만 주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동안 하락 시 비중을 늘려왔기 때문에 이번 급락 파동에 어떻게 대응했을지 이거래일 후에 대응 내역이 주목된다고 하겠습니다. 지난주 에이치엘비를 총평하자면 클래스 투는 특별한 악재가 될 수 없으며 악재와 주가 하락은 별개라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슈 대비 과대낙폭은 언제나 매력적인 매수 찬스라는 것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